갈라디아서 세 번째 묵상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부터 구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의미심장한 인사말로 이 서신서의 포문을 연 바울은 곧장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은혜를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죠. 그 내용이 무엇이죠? 현대인의 성경은 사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 죄를 위해 자신을 바치셨습니다. 그분께 길이길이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해 바울은 예수께서 우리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 당신의 몸을 주셨으며 그것은 우리의 죄와 이 악한 세대, 이 세상에서 건져내기 위한 희생이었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커다란 족쇄가 죄인을 사로잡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정죄와 사망과 심판에 이르게 한다는 뜻이죠. 각 개인의 죄와 허물, 그리고 타락한 세상의 생리를 가리킵니다. 바울은 그 결박과 족쇄를 깨뜨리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며 성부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 아들 예수를 보내셨다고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그 감격과 찬송으로 바울은 논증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죠. 이 짧은 문장 안에도 복음의 핵심이 간단 명료하면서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울은 중요한 기독교 교리와 복음의 핵심을 이렇게 나열한 셈이에요. 죄인은 자신의 죄와 타락한 세상의 생리에 사로잡혀 있는 상태고 그것을 홀로 해결할 능력이 전혀 없으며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죄인을 위해 자기 몸을 내어주신 예수로 말미암아 죄인은 구원을 얻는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고 이 고백 위에 설립된 기관이 교회죠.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 내에 이 복음의 내용을 거절하거나 왜곡하는 자들이 나타났으며 그들은 소위 다른 복음이랍시고 믿는 자들을 미혹했을 뿐만 아니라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는 사태가 벌어졌죠. 가장 큰 문제는 그들이 주장하는 이 다른 복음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 잘못된 복음의 교리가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거나 죄인을 구원하기는커녕 개인과 공동체를 올가매어 사망과 멸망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다른 복음, 즉 거짓 복음과 가르침이 교회 내에 급속도로 퍼졌을 뿐만 아니라 단기간에 무수한 교인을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멀어지게 했으니 바울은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 관해 들려오는 이러한 소식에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아 마땅하다 하고 두 번씩이나 과격한 말까지 써가며 단호하게 정죄했습니다. 이 부분을 유념하십시다. 용서와 사랑도 맹목이 되면 곤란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위선자들, 독사 새끼들이라며 정죄하셨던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헤롯을 향해 저 여우 같은 놈이라고 욕하셨던 그 예수님을 생각해 보시라는 말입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누군가 독을 먹이거나 해코지한다면 그래도 당신은 만면의 미소를 지으면서 그놈을 격려할 것입니까? 바울은 사랑하는 갈라디아 교회와 신자들이 다른 복음의 독을 들이키는 꼴을 차마 두고 볼 수 없었어요. 복음과 교회를 사랑한 만큼 다른 복음에 맞서 치열하게 싸웠고 헛소리를 지껄이는 작자들에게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어설프게 착한 척, 고상한 척 하다가 도리어 호되게 자빠질 수 있으니 조심하십시다.